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행정구역상 중곡동 중곡제일시장 한켠에 자리한 제일족발곱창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족발이에요. 동시에 입장할 수 있는 인원이 10명 제한되는 아담한 공간입니다. 오랜 기간 홀로 가게를 지켜오신 친절한 여사장님께서 손님 들고 난 자리 단돌이 하는데 큰 품 들이는 스타일이 아닌 관계로 위생에 극도로 민감하신 분들은 방문을 삼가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겠더군요. 가격은 착하다 못해 아름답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팥죽과 호박죽의 경우엔 손님이 깜냥껏 퍼다먹는 시스템을 구축해 두셨고 교차 섭취도 가능했으며 더 이상은 무리겠다 싶을 때까지 얼마든지 더 가져다 먹어도 좋다셨어요. 아, 그렇군요 하면서 주문한 족발은 호암마마보다도 무섭다는 시가였습니다. 마음 단디 먹고 여쭤 확인한 족발의 가격은 12,000원이었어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원활한 소화의 조력자 역할로 초빙한 소주의 가격은 3,000원이었습니다. 족발에 곁들일 거리로 내주신 것은 새우젓이 전부였어요. 초식동물의 먹이를 탐하는 파렴치한들을 위한 푸성귀와 그 일당들은 사진만 찍고 고스란히 반납했습니다. 용도 불명의 빈 그릇 둘을 가져다 주셔서 복수의 포크와 나이프를 내주는 고급 레스토랑 첫 경험 때 못지않게 당황스러웠는데 알고 보니 족발에 앞서 죽맛 좀 보라는 의도가 담긴 그릇이었어요. 모자라면 얼마든지 더 퍼다 먹으라는 말씀도 잊지 않으셨습니다만 그리하지 못했습니다. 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맛이나 보라며 내주신 것이 죽뿐만이 아니었기 때문이었어요. 찰밥이 잘 됐다며 한 접시 담아주셨습니다. 족발을 주문했는데 왜 접시에 순대를 썰어 담고 계실까 하는 의문이 해소된 건 순대도 더 먹고 싶으면 얼마든지 이야기하라는 사장님의 말씀이 있었던 직후였어요. 마스터 없는 건빵 못지않게 뻑뻑하고 전자레인지로 해동한 닭가슴살에 버금갈 푸석함으로 중무장하기 일쑤인 간은 미스트를 대량 분무한 것 마냥 촉촉했으며 전취 없이 쫄깃했던 찹쌀순대도 최저가 검색을 통해 사입처를 정한 건 아닌 듯 했습니다. 주문한 족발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이미 테이블 위에 소주는 한 병이 아니었어요.
미리 썰어 냉장고에 보관해둔 기색이 역력한 족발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정강이뼈를 밑에 깔아 볼륨감을 키운 족발이 아니었어요. 양이 많지 않은 이들은 둘이서도 적당히 배를 채울 수 있을 법한 양이었습니다. 오래전 잔치상 편육마냥 차고 쫀득한 족발 일색이던 족발계에 어느 순간 갓 삶아낸 따끈하고 부드러운 족발이 비집고 들어와 놀라운 속도로 시장을 잠식해가며 대세로 자리 잡았고, 요즘엔 양념족발과 불족발 같은 사파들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차고 쫀득한 제일족발곱창의 족발이 유독 반가웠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온기 대신 찰기를 얻은 족발만이 가질 수 있는 매력이 상당했어요. 족물의 간이 세지 않아 찬족 특유의 진한 육향을 맘껏 누릴 수 있었습니다. 찬족 더운족 가릴 처지가 아니기도 하거니와 족발이라면 만취해 잠들었다가도 벌떡 일어날 음식남이기에 요즘의 족발도 없어 못 먹긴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추억이라는 이름의 맛보정이 들어간 냉족이 조금 더 기호에 맞다 여겨지는 것이 사실이에요. 방문 당일 제일곱창 족발의 족발은 음식남의 취향에 완벽히 부합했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족발과 서비스로 내주신 호박죽, 팥죽, 순대와 찰밥까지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